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팔월 십육일 수요일 저녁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서초동 검찰청 주변 그리고 어, 여의도 어, 국회 민주당사 주변에는 좀 팽팽한 긴장감이 어, 감돌았습니다. 어, 바로 이재명이 내일 출석을 하기 때문이죠. 검찰에, 검찰에 출석을 하는데 소환이 됐습니다. 백현동 어, 특혜 의혹인데, 자, 이 이재명은 이재명 나름대로 내일이 아마 최대의 이 승부일, 어, 그리고 검찰과의 승부처, 내일 소환 조사가 승부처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 이 당원들에게 편지를 쓰기도 하고 또 오늘은 국회의원들에게 이 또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뿐이 아니고 민주당을 탈당한 김남국 같은 의원들에게도 다 편지를 쓰고, 자, 그래서 이 지금 여론전을 펼치기 시작했는데 또 시도, 어, 당에도, 시도당에도 또 다 입장문을 다 보냈죠. 그리고, 어, 심지어 검찰에 이 제출하는, 제출하는 진술서, 진술서까지 검찰에 주기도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공개를 해서, 어, 자기 입장을, 자기 일종의 변명을 쭉 늘어놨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자, 여의도가 팽팽한 긴장감이 휩싸여 있는데, 이 심, 어, 더구나 그 총동원령을 지금 이재명은 내린 상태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편지 형태의 글, 글과 그리고 지금 웹자보라는 것을 올렸죠. 웹자보를 올려서, 어, 내일 열 시 이십 분에 서울중앙지검 앞에 모여라. 뭐 이 그 선동이나 다름없습니다. 개딸들에게 내일 다 모여라. 몽땅 모여라. 예, 이렇게 총동원령을 내린 상황인데, 자, 검찰도 호락호락하지 않죠. 검찰도 내일을 아마 승부처, 어, 승부일로 삼는 것 같습니다. 내일 이 이재명의 백현동 관련 이 범죄 혐의를 다 입증을 해서, 이재명을 직접 불러서 입증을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어, 그 길목으로 삼기 위해서 검찰도 드림팀, 드림팀 최대의, 어, 최고의 수사 능력을 가진 검사들로 드림팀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서초동에서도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아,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지금 이 이재명은 이 지금 페이스북에 계속 글을 올리, 올리고 어떤 뭐 문건 같은 거, 공문 같은 거를 막 공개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 다 현혹하는 겁니다. 뭐냐면은 이재명은 이, 이렇게 주장을 하죠. 페이스북에서 백현동 용도 변경, 사 단계 용도 변경은 박근혜 당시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이런, 이루어진 것인데, 예, 검찰은 민간업자에게 특혜를 줬다고 조작한다. 이 주장인데, 대통령의 지시, 이, 아, 아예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이제 책임을 떠넘기는, 자, 그런 상황인데, 배, 대통령의 지시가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이 주재한, 어, 회의에서 이 그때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하니까 그, 그쪽에 백현동에는 한국식품연구원 공공기관을 이 전주 쪽으로 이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이전 작업을 빨리 추진하라 이렇게 했고, 그래서 국토부에서 이 성남시에 공문을 보내서 어, 좀 협조를 해달라 했는데, 그 성남시가 그 이 협조를 해달라, 이 용도 상향을 해달라는 것이 이것이 어떤 구속력이 있는 것이냐. 그러니까는 그 국토부가 다시 성남시에 회신을 해서 아니 그런 것은 아니고 성남시에서 알아서 판단하면 된다. 이런 공문까지 오늘 다 이 각 방송국에서 지금 그 공개가 다 됐습니다. 앞다, 앞다퉈서 지금 방송사에서 당시 공문들을 다 확보를 해서 공개를 했는데, 이 공개된 것을 어 뭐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지시 이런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어, 오롯이 이 이재명이 시, 시장으로 있던 성남시 안에서 다 일어난 일입니다. 성남시가 알아서 한 겁니다. 이 거짓 주장을 막 한 건데, 지금 이재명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제 오늘 이 크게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아, 누구도 사 단계, 네 단계나 그 부지를 상향 조정하라고 한 사람은 없고, 심지어 그 식품연구원도 성남시에 요청을 할 때 제발 두 단계만 올려달라. 두 단계만 올려주면은 우리 이 땅을 팔고 개발업자에게 팔고 우리가 전주로 갈 수 있다. 지금은 이 자연 녹지로 돼 있기 때문에 개발을 못하니까 안 팔리니까 이거를 두 단계만 올려주면은 우리는 이 갈 수 있다. 이 전주로 공공기관에 이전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 그 개발업체, 그 정바울 씨가 하는 그 개발업체가 들어와서 개발을 하면 된다. 그러니까 두 단계만 올려달라고 두 번이나 요청을 하는데, 어, 성남시가 그때 그 시장으로 있던 이재명이 안 들어줍니다. 안 들어주는데 갑자기 김인섭, 그 핵심 측근은 김인섭이 그 정바울의 업체, 아시아 디벨로퍼, 여기 그 개발업체에 들어가고 나서 두 단계가 아니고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네 단계가 올라가 버리는 거죠. 네 단계가 올라가면은 두 단계 올라갔을 때는 이 중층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고, 어, 용폐, 그, 이 건폐율하고 용적, 용적률 같은 것도 어, 좀 제한이 되는데, 이게 네 단계를 올려서 준주거지역으로 해주니까 이게 아파트 층수는 무제한, 이, 그리고 건폐율도 넉넉하게 이렇게 된 겁니다. 누구도 네 단계를 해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이 김인섭이 들어가고 나서 나중에 김인섭이 칠십억 원을 그래서 받아, 받은 걸로 돼 있죠. 그리고 나중에 또 이재명에게, 그 이재명과 정진상에게 백억 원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자, 그 대가 때문인지 네 단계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누구도 그거를 요청을 하지 않았죠. 공문에서도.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임대 아파트 비율을 원래 백 퍼센트 다 임대 아파트로 하라고 했는데 이것을 임대 아파트 십 퍼센트만 하고 구십 퍼센트를 이, 그 분양으로 몰아주는, 그 분양으로 몰아줘야지 개발업자가 돈을 벌죠. 떼돈을 벌죠. 자, 그것도 석연찮고 누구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공문에 뭐 임대 아파트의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방적으로 해줬고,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유동규가 있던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 백현동, 대장동에서는 다 같이 했죠. 백현동에 들어가지도 못한, 그, 못했는데 그것도 결국은 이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이익금을 나눠주지 않고 민간업자가 다 가지려고 이렇게 배제를 한 이 상황도 어떤 뭐 공문에 이런 데 나오지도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빼도 박도 못하는 어, 그런 상황에 이재명이 몰렸는데 지금 그러니 여론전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진술서를 내놓고 어, 여론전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궁지를 탈피를 하려고, 하려고 하는 자, 그런 그 상황인데, 어, 그리고 뭐 이 국, 지금 이재명은 그 국정감사에서 거짓말, 이것과 관련해서 거짓말을 했죠. 국토교통부가 백현동 용도, 용도 변경을 안 해주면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했다. 이래서 아니, 협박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협박을 했다는 주, 그 근거도 못 내놓고 있죠, 이재명이. 그래서 지금 국토부에서도 다 이것을 부인을 하고 그런 말 한 적이 누구도 한 적이 없다. 어, 그러니까 선거법상 허위 공표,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것도 이 백현동 관련이죠. 자, 어쨌든 이재명은 이런 식으로 본인이 빠져나가기 위해서, 어, 진술서도 막 공개를 하고, 어, 초유에 이르죠. 검찰 진술, 진술서를 미리 막 공개를 합니다. 그, 그 지지자들 보라고, 이대로 쏘으라고, 이대로 믿으라, 믿으라고, 그 손, 그 가짜로, 어, 다 작성된 그 허위 사실을 막 적시한 그것을 공개를 했습니다. 아, 검찰도 만만치 않다. 제가, 어, 드림팀을 구성했다고 말씀드렸죠. 검찰도 내일 아마 끝장을 낼, 어, 그런 태세가 지금 엿보입니다. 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 내일 출석을 하는데, 검찰에 출석을 하는데, 자, 누가 신문을 하느냐. 이 최재순 부부장 검사가 났습니다. 어, 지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일부 소속 최재순 부부장 검사인데, 어, 직접 최재순 부부장 검사가 이재명을 상대로 신문을 합니다. 질문을 합니다. 질문을 하고, 이, 그동안 이, 이것, 이 수사를 주도를 해왔던 인물이 최재순 부부장 검사입니다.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어, 다른 검사들이 배석을 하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을 압박을 하는데, 최재순 부부장 검사는 이 정치수사 경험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치권의 생리를 잘 알고, 이, 또, 이 어떻게, 정치인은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그것도 아는 인물이 딱 내일 그 이재명과 맞닥뜨려서 질문을 하게 되죠. 자, 최재순 부장검사는 이 대전지검 검사였을 때 이천십육 년에 자, 그때 최순실 사태가 터졌죠. 최순실 사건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에 그때 특별수사본부가 꾸려졌는데 그때, 어, 최순실 특수본, 특별수사본부에 파견을, 파견에 나와서 대전지검에 있다가 파견에 나와서 수사를 했고, 그 이후에 박영수 특검팀에도 파견검사로 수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이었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거기 가 있었죠. 그 밑에 실무검사로 파견검사로 수사에 참여를 했던 인물이 최재순 지금 부부장검사, 내일 이재명을 상대로 직접 막 저 질문을 던지고 신문을 할. 어, 그리고 또 최재순 부부장검사는 이뿐이 아니고, 음, 이명박 전 대통령 다스 사건, 어, 그리고 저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옵티머스 사건 수사팀에서도 활약을 한 특수통 검사. 어, 그래서 이 최재순 부부장 검사가 조사실에서 이재명을 딱 마주보는 자리에 앉아서 질문 공세를 펼칩니다. 어, 반부패 수사 일부 소속 다른 검사들도, 어, 조사실에 배석을 하는데, 이, 아마 이재명이 또 이 묵비권, 일종의 묵비권을 행사할 겁니다. 진술 거부권. 이 일월 달에 대장동으로 소환됐을 때도 그때 그 진술서 몇 장 딱 던져놓고 그때 여섯 장 던져놓고 진술을 거부를 했죠. 건술하고 뭐 검사들이 물어보면은 아, 그 진술서로 가름, 가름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회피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 진술서를 미리 낸 이유가 아마 이 막상 최재순 부장검사와 또 검사를 비롯한 검사들과 검사 조사실에서 마주 앉으면은 이거 다, 어, 부인을 하려고, 이, 그러니까 부인을 하, 한, 한다기보다 직접적으로는 사실상 부인이지만 직접적으로는 이 진술서를 그 그냥 그거 읽어라, 그거 대신하겠다 이러면서 답변을 하지 않으려는, 않겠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 수사, 그 조사하는 검사 입장에서는 다 물어봐야 됩니다. 지-, 질문을 다 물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뭐, 뭐 진술서를 가름하겠다고 답변하면 그대로 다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재판부에 넘겨서, 어, 판사의 판단을 받도록 만드는 거죠. 당장 영장 법원에 먼저 그런 것을 다 넘길 겁니다. 이 진술을 거부를 하고 진술서 달랑, 어, 다섯 장 내놓고, 그게 뭐 요약본이니까 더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진술서만 내놓고 자기 주장만 일방적으로 하고, 어, 진술을 거부를 했다. 진술을 해야지 거기에 대해서 또 검사가 맞받아서 이야기를 하고 또 다시 다른 걸 물어보고 할 텐데 딱 묵비권을 행사해버리면은 이것은 이 조사에 성실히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도 영장 법원에서는 이재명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어, 오늘 현재 이 질문지, 이재명에게 그 질문할 것을 그 요약한 질문지가, 어, 정리한 질문지가 에이포 용지 이백오십 쪽, 에이포 용지 이백오십 쪽이 넘습니다. 그거를 내일 다 질문을 하게 되니까 내일 하루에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이재명이 뭐 심야조사를 요새 못하니까는 일단 기각시켰다가 또다시 소환을 하는 그런 상황도 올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이백오십 쪽이 얼마나 큰 거냐 하면은, 음, 일월 달에 검찰이 이재명을 상대로, 어, 대장동 사건 조사할 때 이백 쪽, 그리고 위례 신도시 개발 특혜 조사할 때 백 쪽, 음, 이 분량을 그 준비를 했기 때문에 대장동보다도 오십 쪽이 더 많은, 그러니까는 이 검찰도 지금 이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내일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하루 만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데, 자, 핵심은 그러면 내일 하루 만에 끝나든 하루 한 번 더 하든 이 소환 조사를 다 마치고 나서 묵비권을 행사하든 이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겠죠. 그 다음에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를 하는데 그 시점이 팔월이냐 구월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렸죠. 팔월 내에 임시국회 내에 하면은 국회 쪼개기 회기 중단을 시켜서 체포동의안 없이 바로 영장법원으로 가지만 구월 정기국회에 들어가면은 회기를 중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체포동의안을 거쳐서 영장법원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이 영장 실, 그 실질심사를 받으면은 그 체포동의안을 거치든 안 거치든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되면은 그때 또다시 이 드림팀, 검, 검찰 드림팀과 이재명, 이재명도 뭐 변호인단 호화롭죠. 어, 초호화 변호인단이죠. 뭐 당의 법률지원단 여기 뭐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는 이 양쪽의 진검승부가, 아, 다시 펼쳐지죠. 어, 검찰이 이 영장법원에서 구속이 필요한 이유를 다 설명을 할 테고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이 또 반박을 하는 이 상황이 벌어지는데, 어, 이번 그 소환조사에서 검찰이 비장의 카드까지 다 꺼내지 않고 감춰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장법원에서 제시를 하는 그 법원이 그 판사가 있는 데서 영장 전담 판사가 있는 곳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저번에 그 돈봉투 사건 관련해서 윤관석이 구속됐을 때 그때, 어, 윤관석의 허리를 찌른 검찰의 그 카드가 하나 있었죠. 뭐냐면은 돈봉투 받은 사람 스무 명 명단, 스무 명의 명단을 영장법원에서 깠습니다. 그러니 이 돈봉투를 받은 사람을 까니까 돈봉투를 전달한 윤관석을 죄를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윤관석이 구속이 됐, 어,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재명, 어, 내일 소환조사에서 또 뭔가 비장의 카드를 검찰에 꺼내겠지만은 내일이, 내일은 또 그 뒤로 감춰놨다가 영장 법원에서 이재명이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어, 그런 또, 어, 카드가, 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